어, 공항 소요시간 안내 서비스에 참여하고 있고요. 그 사업에서 어, 데이터 가공과 유의미한 데이터들을 시각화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필름 사진을 이제 스캔 작업을 통해서 이제 디지털 사진으로 변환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 로드맵의 최종 목표에는 공항이라는 곳이 있었고, 이 공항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어, 우연찮게 공공데이터를 통해서 청년 인턴으로 일을 할 수 있다는.
이러한 인사 분야에서의 전문성을 추구하다 보니까 데이터를 관리하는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고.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공공데이터 청년 인턴 일경험 수련생 대상 온라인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열렬히 환영합니다. 어, 공공데이터 청년 인턴 아시다시피 어, 각 기관들이, 각 기관이라 하면 이제 지자체, 그다음에 정부 부처, 그다음에 공공기관이 될 텐데요. 그런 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공공데이터를 개방시키고 필요에 의해서 추가적으로 확보를 해야 되는 그 데이터들을 수집해서 가공하는 업무 등을 실무적으로 이제 지원하는 그런 어, 과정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여러분들 생각합니다. 무슨 불편함을 느낄 수 있고 어떤 불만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항상 청취하고 항상 모니터링하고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이 수련생분들을 위해서 마련된 온라인 소통 간담회는 메타버스 플랫폼 중 하나인 게더타운을 통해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공공데이터 일경험 수련 중에 작업한 결과물들이 어떻게 활용이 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팀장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개선 작업들을 하는 것들, 진단하는 것들이 결국에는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서비스로 다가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이 그 기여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픈 에이피아이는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된 데이터에 대해 파일로 다운로드 받는 형태의 대용량 데이터 제공 방식이다. 삼, 이, 일.
비전공자여도 이제 관련 업무를 하고 싶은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비전공자여도 어, 쉽게 시작할 수 있다, 이렇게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공공데이터 인턴십은 여러 방면에서 장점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매주 데이터 분석과 관련돼서 체계적인 교육도 받을 수 있고 기관에 실제로 출근을 하면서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이런 좋은 장점들 때문에 저는 이 인턴십 사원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끝까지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정의 결과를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인턴이지만 내일은 내가 더 잘 나가. 응원한다.